내가 딜은 할 일 없을 것 같으니까 극방 간다.
의식을 준비해볼까? 의식을 준비해볼까?
일단 일장방.
달리고 할 거냐? 달려가봐 그러면.
갈까?
아, 정면으로 가면 들키지.
피터 바로
어그로 또 걸어줘? 더 하는 건 조금.
나간다고.
나투야.
그냥 죽겠는데.
틀비 날라온다.
나이스.
앞에 찍었네?
아니, 피터를 잡은 거지.
어, 잡았어, 잡았어. 또 나온 거야.
그냥 피터 잡고 그냥 빼지.
내 말이. 근데 다시 들어가더라고.
그냥 그건 다이브임 그냥. 상대 타워 앞인데. <clears throat>
그래도 틀비 잘 와줬네.
그러니까.
국링 아닌데 틀비?
여기
생각할 시간을 벌어주십시오.
토마스.
잡았어.
정면 꼬라 박는 중.
Help, help.
그럼 뭔 알람이 울린다? 기다려봐.
상대의 적대감을 누르는 게 우선입니다.
오, 좋은데? 엄나! 야, 드니스 꺼냈는데? 얘 그거 없어.
<laughs> 비나 나왔어.
얘 꽃잎 없어. 근데 드니스 좀 단단하다?
응, 그런 거 같아.
아니 내립인데 이 친구가. 아 얘는
빨리 막아라. 뭐야?
왜 이렇게 세 너는?
응?
공 같네?
공인가?
근데 갈만해.
너의 죄.
이 딜 봐, 이 딜 봐. 어? 토마스 일로 왔어? 어, 미친놈!
그냥.
아니 토마스한테 지냐? 이글이 토마스한테 지는데?
아니 애초에 저기서 <laughs> 문 것도 이상한데?
<laughs>
기본 전제부터 이상한데? 저기서?
의식을 준비해볼.
부터가 잘못됐어.
음. 니콜도 일장 갔구나? 나이스. 그거 가네?
너의 죄.
이걸 좋다. 그냥 달려라. 그냥 미니 근딜이구만.
근데 상대 저 조합에 이글 공 많이 가면 좋을 것 같긴 해. 뭐야 왜 안 죽었냐?
놀고 있어 지금.
어이 내가 개맛있게. 아 까비. 또 물었어?
나 죽겠다. 사나? 한번 살았는데 이글이 들어갔어. 고맙다.
음. 내가 들어갔어.
나이스.
이거밖에 못한다.
한번 째냐? 야, 나 피가 없어서 한 번 더 교환은 못 해준다.
아, 못 뛴다, 못 뛴다.
어?
왼쪽에 드니스 있고 오른쪽에 피터 있어가지고 실비아도 죽었다.
아이고 도망자다.
를 끌어당겨.
오지마 이 새끼야.
나이스.
돌탱이 뭉탱이로 그냥. 좆됐는데.
<laughs> 저걸 살았네? 뒤돌면 좋을 것 같은데 열로? 나이스 딜각. 어이! 미친놈들 다 보고 있었네? DT 깔아놨나? DT 둘이네.
드니스가 화가 많이 났나벼.
드니스?
화나가지고 나한테 그냥 바로 달려오는데? 공쓰러.
토마스도 나한테 1인궁 쳐박던데?
<laughs> 어. 탱 두 마리 오른.
이거라 빼라. 이러면 우리 그냥 깊게 가지 말고 2번 하자.
순삭 가능한가?
이거 2번 주더라도 하면 되지 뭐.
뭐냐 얘? 일어나서 갑자기 이걸 발사하냐? 눕혀놨는데?
가끔 그래.
아니 근거 와 미친놈인데.
피 얼마야 걔? Trooper.
개피야 개피. 걸어도 돼.
들어간다.
잡았어.
생각할 시간을 벌어주십시오.
토마스 잡을게.
나이스 샷.
어, 제발! 젠장.
좆됐다.
아니야?
살았다.
콩 쓴다. 아씨. 끝자락에 걸렸네.
힐도 좋다. 나이스.
맞았네. <laughs>
와 공지 개 달달한데? 나 합법으로 핵 쓴 거 같은 기분인데.
돈 복사, 돈 복사.
아 씨발 내가 이걸 왜 썼냐? <laughs>
올 것 같은데 이제.
두 마리 여기 있었어. 이제 중앙 갔네.
피터 저 앞에 있다.
뭘 봐?
<laughs>
뭘 보냐고.
야, 드니스 저쪽 간다.
못 썼어?
오케이, 녹이겠네. 이걸 좋다. 안 좋다.
아이씨.
그래 왔다.
아니, 진작 저 멀리서 달려오지.
연구 소재도 필요함.
왜 다 와서 달리기 일으키는겨? 안돼.
못 됐는데?
상대의 적대감을 누르는 게 우선이다.
같이 맞아버렸네.
못 오게 길 막혀놓고. 와봐 와봐 이 새끼들아. 와봐 와봐 와봐. 길 막혀서 와봐 와봐 와봐. 틀리 뭐하냐?
<laughs> 타워 타워에 죽었어 심지어.
개고수인데? 꺼져 이 새끼. 오! 와, 토마스 족밥인데. 나오세요. 무빙 살짝 해주고. 다 왔어 열로?
그러게, 세 마리가 갔네.
그럼 말렌 갈만한데? 저쪽?
토마스가 막고 있다, 야. 그럼 이거 한타 할만한데?
여기 DT 깔아놨어. DT. 위로 가봐, 위로 가봐, 그냥 가봐.
위로 그냥 가라고?
가, 가. 나 버리고 가, 나 버리고 가.
Trooper 뺏겼네.
아이고. 이 씨발 키아라 새끼.
내리자, 내리자.
우와 딜.
내려, 내려, 내려. 살 수 있는 사람은 그냥 살아.
야, 우리 다 왔어. 근데 해볼만 하지 않냐?
키아라도
나이스. 나이스. 할만하다, 할만하다, 할만하다.
와 니콜도 딜 개쩔어.
아,
피터 홀딩 중이긴 한데.
근데 갈 수 있는 애가 없다. 나이스.
좋아요, 좋아요.
죽여 그냥. 회색.
앞에 데니스.
나 5초.
뒤에 조심.
걔 녹일 수 있어? 난 버티거든.
죽었네. 얘네 그냥
여기 세 마리 넣어.
아, 공캔 당했어. 아씨.
야야, 토마스 피일이야.
토마스 쬐거든?
나이스.
이걸 이겨버렸네?
경훈아, 건드리면 건들답게 딸피를 쫓아댕겨. 알겠지? 자꾸 배달해주는데 딴 놈 보고 있어 니가. 가서 딜하란 말이야 건드리면.
탱의 정체성과 근딜의 정체성이 혼란이 온다야. 자꾸 시야를 보고 있네. 이상하게.
시야 봐도 돼.
의식을 준비해도
너무 일찍 왔다.
뭐야, 텔레포트해.
트루퍼 필 보자.
잡았어, 잡았어. 아니네.
오케이.
잡았어, 잡았어. 아, 뭐야, 개피.
내려 내려 내려.
필, 필. 나이스, 잡았어. 아, 나 죽을 수도 있겠는데?
도망쳐 도망쳐.
인내한
다 버려, 다 버려.
난 죽었다.
필비도 버려.
슬빈 왜 죽었어?
깝치다 물림.
<laughs>
제게 우리 2번 주자 이거. 2번 못 막겠다 야.
그래.
조심해라. 거 간다 키아라.
오케이 오케이. 일부러 앞으로 가는 중.
나이스. 나 달려볼게.
우리를 잊지 마.
올 줄 알았어 이 개새끼야. 아, 씨, 살 수 있냐 너? 안 될 것 같은데?
말을 닥태간다.
그리고 나도 던질게 이거. 그러면 나도 물린다.
틀비도 끊겼다.
나이스. 아니 얘네들은 근데 생각이 없나봐. 우리가 던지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?
그냥 물려 뭐.